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기격 사주 해석편, 오늘도 높이 출세하여 복을 누린 기격 사주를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기격 사주도 사주의 구성에는 결핍이 있고 균형도 편중된 구조를 하고 있지만 그 사주만이 가지는 특성을 읽어서 기격의 해석을 붙인 것이고, 이것은 임상의 결과를 토대로 하고 있다는 점에서 참고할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오늘도 만세력 어플로 자신의 사주를 띄워놓고 비교해 보시면서 해석을 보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는 계림봉운격입니다. 월계수인 계림에 신성한 봉황이 날아든 것과 같이 출세하여 허리에 높은 직위를 상징하는 도장을 차고 수레에 올라서 궁으로 들어가는 기격을 계림봉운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달을 뜻하는 나붐의 기미천상화생이 계림을 의미하는 목을 보고 달이 뜨는 시간인 유시를 타고 나면 높은 지위에 올라서 말년까지 복을 누리는 계림봉운격이 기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미천상화가 시에서 유금의 봉황을 보고 계림봉운격의 격을 갖추려면 계림은 월계수가 숲을 이룬 것을 의미하므로 사주에 두 개의 목이 있어야 계림봉운격이 된다는 조건을 달고 있습니다. 사례 사주를 보면 성간의 사주는 기미년, 무진월, 을미일, 을유시의 사주로 기미 천상화의 달이 시에 유시의 달이 뜨는 시간을 보았고 천간의 을목 두 개가 계림을 이루는 계림 봉운격을 형성하였습니다. 기인의 사주는 연간의, 연의 기미 천상화 달이 시에서 유금의 달이 뜨는 시간을 맞이하였고 천간의 갑목 두 개가 계림을 형성하는 계림 봉운격을 형성한 사주입니다. 이 두 사주의 특성을 보면 토와 금이 한 세력으로 중중하고 두 사주가 모두 또, 어, 토를 극하는 목의 세력을 역으로 압박하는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토와 금이 편중된 사, 사주의 구성을 하고 있지만 기미 천성화가 달이 뜨는 시간을 보았고 또 천간에 계림을 형성하여 계림 봉운격을 이룸으로써 높이 출세하고 말년까지 복을 누린 기격의 사주가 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해잠 용잠격입니다. 해장 용잠격은 깊은 바다에서 용이 승천을 준비한다는 의미로 준비하여 크게 출세하고 복을 누린 기격을 해장 용잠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납음으로 임술과 계해는 대수의 바다를 의미하고 진은 용으로 임술과 계생이 시에서 진을 보면 출세하여서 말년까지 복을 누리는 기격의 해장용잠격을 형성한다는 것입니다. 바다가 있고 용이 없으면 승천의 주체가 없는 것이고 용이 바다에 이르지 못하면 모습을 감추고 승천을 준비할 수 없으므로 임술계해의 바다와 진의 용이 같이 있어야 출세하여 말년까지 복을 누리는 해장용잠격을 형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례사주를 살펴보면 제의 사주는 계해년 임술월 병자일 임진시 사주로 계해의 대수 바다가 시의 진의 용을 만나서 해장용잠격을 형성하였고 경의 사주도 임술년 정미월 병오일 임진시 사주로 임술의 대수 바다가 시의 진의 용을 만나서 해장용잠격을 형성한 기격의 사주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주의 구조를 보면 제의 사주는 수가 다섯 개이고 토가 두 개로 일주인 병화가 극설이 심하여 운신을 할 수 없는 구조를 하고 있고 경의 사주도 화와 토가 강하여 수를 극하는 아주 편고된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 모두 목과 금의 결핍이 있는 사주의 구조를 하고 있지만 연애 임술과 계의 대수 바다가 시지에 진의 용을 만나서 해잠 용잠격을 형성하여 기격을 형성하면서 높이 출세하고 말년의 복을 누린 기격의 사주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기격 사주 해석, 오늘도 높은 지위에 오르고 말년까지 부귀를 누린 기격의 사주로 오행의 결핍은 있지만 달빛이 계림의 둥지를 튼 봉황을 비추는 계림 봉운격과 바다와 용의 결합으로 격을 표현한 해장 용잠격을 탐구하였습니다. 오늘 탐구한 두 기격의 사주도 오행의 구조로 보면 편고되고 결핍이 많은 사주이지만 그 속에서 기격의 요소를 찾아내어 격을 붙이고 해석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전의 해석 속에서 삶의 방향과 지침을 얻는 학문인 명리가 추구해야 할 의미를 느끼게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